오늘 말씀이 제목이 뭐죠?
누가 성경을 해석하는가?
누가 성경을 해석하는가? 대답해 보세요.
성령이
성령이 해석하신다.
그 말을 여러분 그대로 믿으시나요?
아멘.
성령이 나를 통해서 해석하게 해요. 성령과 나는 붙어 있으니까. 내가 해석하는 것도 아니고 성령이 해석하는 것도 아니에요. 성령이 나를 통해서 해석하는 거, 붙어 있기 때문에. 아멘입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성경을 볼 때 내가 성경을 쪼개면 안 돼요. 성경이 나를 쪼개야 돼요. 아멘입니까? 내가 성경을 쪼갠다는 이야기는 내가 마귀의 도구가 돼서 성경을 내 유리하게 쪼개는 거야. 그런 성경 공부는 안 해야 돼요. 성령이 성경 갖고 나를 깨부셔야 돼요. 아멘입니까? 여러분 성경 보는 관점을 완전히 바꿔야 돼요. 저를 이렇게 하나님 변화시킨 이유가 뭐겠어요? 성령이 성경을 통해서 나를 깨부신 거거든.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항상 그걸 인식을 못 하잖아요. 성경이 나를 깨부시게 하려면 어떻게 보면 항상 성령이 성경을 통해 나를 깨부실까? 아주 간단한 이게 구호가 있어. 내가 성경을 읽는데 성경이 나를 깨부시려면 어떻게 딱 성경을 보면 깨부셔진가? 성경대로 살려고 성경을 보면 깨져요. 이해하려고 그러면 안 깨져요. 나 이해했잖아. 그렇잖아. 이해가 돼버렸잖아. 믿었다 그래도 나 믿어지잖아. 그러면 나는 이제 사는 거니까 더 이상 안 되는데, 살려고 성경을 보면요, 철저히 여러분이요 못 사니까 깨져요. 더더욱 이제 뭐 하려고 할 때? 살려고 할 때 깨지죠. 또 깨질 때가 있어요. 한 단계 더. 뭐 했을 때가 있어요? 다른 사람한테 가르치려고 할 때. 그래서 그 사람을 뭐하게 할 때? 살게 할 때. 그러니까 제일 어려운 게 뭐겠어요? 다른 사람한테 가르쳐갖고 다른 사람을 믿게 하고 다른 사람을 행하게 하려고 그러면 왕창 깨져요. 뭐까지 깨냐? 내가 오만한 것도 깨져요. 내가 오만해갖고 가르치면 상당히 기분 나빠가지고 성경 공부하기 싫어하는 거야. 혼자 잘난 체 하네, 예를 들면. 그리고 뭔 소리 하는 거야? 나 뭔 말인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어디까지 배려를 해야 돼? 그 사람이 성경에 대한 지식, 믿음의 수준, 그러면서 굉장히 온유하게 사랑으로. 그러면 성경에서 온유하라 그러잖아. 사랑하라 그러잖아. 남을 배려하라 그러잖아. 남을 나보다 낫게 얘기하라. 그게 다 여러분 것이 돼야지 상대방이 잘 받아들여요. 그걸 상대방이 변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깨지려면 첫째는 뭐 하려고 한다? 내가 살려고 한다. 두 번째 진짜 깨지는 건 뭐예요? 남에게 잘 가르쳐서 고개 끄덕끄덕하고, 그 다음에 그 사람 내 말을 받게 하고, 그 사람이 나처럼 살게 한다 그럴 때는 성경이 통째로 나를 뒤집어 엎어요. 아멘입니까? 다른 건 복잡해요. 뭐 어떻게 해라 어떻게 해라 복잡해. 너무 간단한 구호 딱 두 개야. 내가 살려고 했더니 성경이 나를 뒤집어 엎어버려요. 내가 다른 사람을 나처럼 제자를 삼으려고 그러니까 내가 먼저 뒤집어지는 거야. 아멘? 그렇게 하시라 이거예요. 그런데 오늘날 수많은 사람이 잘 하려면 뭐 하려고 성경 읽지? 이해하려고. 좀 고급스러운 사람이 믿으려고. 끝. 그러면서 남한테 가르치려고. 안 것 같고 믿은 것 같고 그러면 안 깨져요. 적당히 깨지고 끝나요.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 성경관을 완전히 고치시기를 바랍니다. 살려고 성경을 읽자.
살려고 성경을 읽자.
다른 사람을 살게 하기 위해서 성경을 읽자.
다른 사람을 살게 하려고 성경을 읽자.
아멘? 근데 출발은 해석을 해야 되잖아. 그쵸? 자, 누가 성경을 해석한다고? 성령을 따라서 내가 해석하는 거죠. 성령을 꼭 붙여야 돼요. 아멘? 자, 쭉 봅시다, 저거. 자, 첫 번째, 1.
성령이 선지자와 사도들로 성경을 쓰게 하고.
출발이 거기에. 성령이 누구를 통해서? 선지자와 사도들을 감동을 시켜서 성경을 쓰게 했어. 그래서 이제 성경이 예를 들면 이사야서, 예를 들면 예레미야서, 뭐 저기 마태복음, 마가복음, 요한계시록 돌아다녀. 자, 두 번째, 성령이 성경을 고르게. 수많은 사람들이 이루 말할 수 없는 수백 권의 성경을 가지가지 썼어. 그러면 사람들이 그걸 읽을 거 아니야. 읽으면서 어떤 성경이 있더라? 감동이 되는 책들이 있을 거 아니야. 왠지 은혜가 많이 되는 책들, 좀 약간 은혜가 안 되는 책도 있고. 이해가요? 어? 사도들이 썼어도 그래요. 선지자 썼는데 감동이 채는 책들을 자꾸 골라요. 그래, 예? 선지자와 사도들이 쓴 성경들, 쪽복음,
66권 중에서
책들. 그거 바꿉시다. 그럼 성령이 성경의 책들을 고르게 하고, 그래야 딱 오겠구만. 그러니까 지금 66권인데 실은 쓴 것은 뭐예요? 수백 권이야.
사도와 선지자 쓴 것이 수백 권이라고. 그게 막 예를 들면 사람들이 막 베껴가지고 보고 있다니까. 이해 가요 지금? 구약시대, 초대교회 시대 성령이 성경의 책들을 고르게 하고, 예, 성경의 책들을 고르게 하고. 아멘입니까? 그리고 세 번째, 자, 같이 읽겠습니다. 성령이 성경의 책들 가운데 정경을 결정하게 하고, 성령이 성경의 책들 가운데 정경을 결정하게 하고. 66권이 뭐요? 이게 정경이라는 거야. 이제 이것만이 표준이야. 다른 건 다 쓰레기통에 다 가버렸어. 이해 간다 안 간다? 어? 이거를 정경이라 그래. 표준 성경, 기준이 되는 성경, 공통된 성경, 모든 교리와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는 성경 66권. 이해 갑니까? 근데 이것 외에 수백 개의 성경이 돌아다녔다니까, 성경 책들이 돌아다녔다니까. 간다 안 간다? 고린도 전전서가 있어. 고린도 전서에 썼던 전에. 갑니까? 다시 성령이 성경의 책들 가운데 뭐를? 정경을 결정을 했어. 그래서 구약 39권은 AD 90년에 얌니아회에서 랍비들이 모여서 결정을 했어. 그리고 신약 27권은 397년인가 카르타고 회의에서 결정을 딱 했어. 그 다음부터는 성경을 쓸 수 있다 없다? 그 다음에 성경을 끼워 넣을 수 있다 없다? 쓰는 것도 불가능하고 끼워 넣는 것도 불가능해. 이해 갑니까? 아, 딱 66권이야. 자, 네 번째는 뭐야? 성령이 성경을 번역하게 하고. 그러니까 성경은, 그 안에 성경은 뭐겠어요? 히브리 성경과 헬라어 성경. 이해 가요? 저거를 멋있게 이야기하면 성령이 히브리 성경과 헬라어 성경을 자국어로 번역하게 하고 한글로. 오케이? 누가 했다가? 누가? 성령이 사람을 통해서. 자, 다섯 번째는 뭐예요? 성령이 번역 성경을 해석하게 하고. 우리는 헬라어 성경, 히브리 성경을 번역하는 게 아니야. 설교할 때 뭐 갖고 해석을 해? 번역 성경을 해석하는 거야. 아멘입니까? 어? 지금 개역개정 가고 우리가 해석을 하잖아. 간다 안 간다? 자, 여섯 번째 이제 번역됐어. 성령이 해석된 말씀을 이제 뭐 한다? 믿고. 우리가 성경대로 믿는다 거짓말이야. 성경대로 믿는 사람은 헬라어 히브리어를 해야 돼. 그것도 바울만 그런 거야. 우리는 뭐를 믿는 거야 싫어? 번역된 성경을 뭐 했어? 해석된 말씀을 믿는 거예요. 이해 가요 안 가요? 자기가 해석한 걸 믿잖아.
된자를 붙이세요. 자, 6번 다시 읽어요. 성령이 해석된 말씀을 믿게 하고. 아멘입니까? 여기서는 해석된 말씀이야, 이제. 또 7번. 자, 성령이 믿은 말씀을 실천하게 하고. 아멘입니까? 8번. 성령이 가르친 말씀을 실천하는 말씀을 가르치게 하고. 실천한 말씀을 가르치게 하고. 자, 이제 벌써 다 개념이 들어왔지. 그 다음에 아홉 번째는 뭐겠어? 성령이 가르친 말씀을 믿게 하고. 또야. 그 다음에 성령이 뭐요? 믿게 한 말씀을 살도록 만들고. 얘가 거기까지 끝이야. 거기까지. 자, 9번 해야 돼, 9번. 성령이 가르친 말씀을 믿게 하고. 그 다음에 10번. 성령이 믿게 한 말씀을 살도록 만들고. 아멘입니까? 나는 지금 그 영감 받아서 지금 가슴이 벌렁벌렁한데 여러분들은 그냥 다 안다 이거지? 젠장맞이. 자, 1번부터 다시 한번 읽으세요. 이게 성령이 성경을 해석한다는 레파토리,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야. 왜 그러냐면 개신교가 망한 이유가 누가 해석을 해버려? 성령 없이 내가. 그 자기 마음대로 한다니까? 신학자 마음대로, 목사 마음대로, 평신도들 마음대로 성경을 해석해. 그하고 적용해버려. 그리고 또 남한테 그렇게 가르쳐요. 그러니까 망한 거예요, 여러분. 1번부터 10번까지를 적용해야 돼, 우리는. 오케이? 자, 1번. 시작!
성령이 선지자와
선지자들 성경을 쓰게 한다. 성경의 책들을 쓰게 하고 그래야 되겠다. 헷갈리니까. 성경의 책들을 쓰게 하고. 박미애 간사님. 그러니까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가 있는 게 아니라 엄청나게 복음서가 많았어. 가짜도 있고 진짜도 있고 많았어. 성경의 책들을 쓰게 하고. 1번. 아니, 성령이 선지자와 사도들을 통해서 성경의 책들을 쓰게 하고. 자, 그거 알았어요. 2번. 시작. 성경의 책들을 고르게 하고. 그렇지. 3번.
그 다음에 시작. 성령이 성경의 책들 가운데 정경을 결정하게 하고. 4번. 성령이 성경을 번역하게 하고. 5번. 성령이 번역 성경을 해석하게 하고. 6번. 성령이 해석된 말씀을 믿게 하고. 7번. 성령이 믿은 말씀을 실천하게 하고. 성령이 실천한 말씀을 가르치게 하고. 9번. 성령이 가르친 말씀을 믿게 하고. 10번. 성령이 믿게 한 말씀을 살도록 한다. 이게 제자훈련까지 다 끝난 거야. 1번.
성령이 선지자와 사도들로 성경의 책들을 쓰게 하고.
이 중에서 저기 미래세대 한 명, 어른 한 명 시켜가지고 1번부터 10번까지 합치면 빨리 가고 그러지 않으면 계속 외울 때까지 한다. <laughs> 자, 두 번째 시작. 성령이 성경의 책들을 고르게 하고. 세 번째, 성령이 성경의 책들 가운데 정경을 결정하게 하고. 4번. 성령이 성경을 번역하게 하고. 성령이 번역 성경을 해석하게 하고. 6번. 성령이 해석된 말씀을 믿게 하고. 7번. 성령이 믿은 말씀을 실천하게 하고. 8번. 성령이 실천한 말씀을 가르치게 하고. 9번. 성령이 가르친 말씀을 믿게 하고. 10번. 성령이 믿게 한 말씀을 살도록 만든다.